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12월 4주차 CM 아지트에서 살펴보는 간단한 업데이트 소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과연 어떤 이벤트가 있으며 어떤 패키지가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얼음여왕의 몬스터를 처치해 파타라시의 크리스마스를 지켜라에 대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뭐 이런 것들 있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첫 번째, 얼음여왕의 몬스터를 처치해 파타라시의 크리스마스를 지켜라. 12월 23일부터 1월 6일까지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파타라시 마을에 침입한 얼음여왕의 부하를 처치하고 마법 인형 카드가 들어있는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와 크리스마스 아이템을 획득해 보십시오. 현재 이렇게 나왔습니다. 거의 뭐 이벤트 던전이라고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간은 대략 한 2주 정도 하는 이벤트 던전인 것 같고요. 자, 뭐 1일 퀘스트, 파타라시의 마을 이런 것들이 있고, 완료되면은 아이나사드 축복 100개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요런 던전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세이프 존이니까 뭐 벗당 다 돌리시고 나서 시간 없으실 때는 요런 데다가 돌리시면은 괜찮으니까, 네, 세이프 존이라는 거 이제는 다들 아시죠? 자, 획득 가능 아이템으로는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물약 HP 회복제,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물약 MP 회복제, 크리스마스 막대사탕, HP, MP. 요거는 뭐 일시적으로 HP랑 MP를 증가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쿠키는 무게 증가 요렇게 나오고요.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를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은 기사파크, 소년파크, 소년파워. 오, 이거는 진짜 좋다. 이게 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기사파크, 소년파크, 소년파워, 마법 투사, 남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인형을 이제 탐험을 보내가지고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인형들이거든요. 근데 레벨 인형이 레벨이 20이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 오픈해가지고 요런 거 뜨면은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근데 여기에 그거는 빠졌네요. 일반 인형에서 화염의 악이라고도 있는데 그거는 일단은 빠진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 뭐 기사파크 요런 것도 나오니까 뭐 잘 안 주겠지만 기사파크가 나온다면 진짜 대박이긴 해요. 자, 요 정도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신규 상품 안내. 벌써 신규 상품 안내가 나오는 거 보면은 패치 내용이 없는데요? 이 정도면은. 자, 일단 보겠습니다. 나르엔의 특별한 보급 상자. 네, 33,000원짜리 패키지고, 자, 다이아 1200개, 그 다음에 만능 충전석 1개, 뭐 요런 것들, 변신 뽑기, 인형 뽑기, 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판타스틱 크리스마스 상자 패키지. 자, 전체 서버 계정당 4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이고, 12월 23일 정기점검 후부터 1월 6일까지 이제 판매가 가능하고요. 크리스마스의 면코 상자 3개, 그 다음에 변코 상자 3개, 판타스틱 변신카드 상자 1개. 판타스틱 변신카드에서는 엘모 포노스, 그 다음 성지 드워프 변신카드, 자, 또는 변신카드 진돗개, 낚시소년 폴, 알폰스, 라반 중 1종 획득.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낚시소년 폴이라든지 그 다음에 알폰스, 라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유저가 없단 말이죠. 네, 거의 있으신 분들이 거의 희박할 텐데, 뭐 확률적으로 요것도 저 위에 기사파크, 소년파크처럼 확률적으로 뭐 엄청 안 줄 것 같긴 한데, 확률만 괜찮다고 하면은 네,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거의 뭐 못 구하는 거로 지금 뭐 구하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은데, 네, 일단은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이 되겠죠. 네, 그래서 뭐 희귀 변신 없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 뭐 사셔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기념증표 한 개라고 또 있네요. 이게 뭐 어떤 건지는 일단 밑에서 한번 계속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밑에 거는 판타스틱 크리스마스 상자 패키지 마법 인형입니다. 마찬가지로 구성품은 이제 거의 동일한데, 네, 변코가 아니라 인형 코인 3개, 그 다음에 판타스틱 마법 인형 카드 상자 한 개에서는 스피리드, 그 다음에 거대 수호개미, 에틴블루, 만보토끼, 바다하피, 호랑이, 금빛 엔디아스 중 한 개 획득을 한다고 하네요. 인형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바다하피, 그 다음 호랑이, 금빛 엔디아스가 구하기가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를 또 노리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크리스마스 이제 기념 증표 제작 목록에서는 자, 일단 컬렉션은 아닌 것 같은데 잠깐 보겠습니다. 기존 서버 전용 각성 알폰스. 아, 이거 그거네. 각성 알폰스랑 아누비스라고 이게 영웅 변신, 그 다음에 영웅 인형인데 요거를 또 확률로 제작을 하는 거네요. 네, 제작을 해가지고 만약 성공을 하면은 뭐 변신이랑 인형 카드를 획득을 하는 거고, 실패를 하게 된 경우에는 뭐 변신 뽑기권, 인형 뽑기권, 아, 요런 식으로 또 이렇게 주네요. 다행이라면은 다행인 게 영구 컬렉션은 아닙니다. 네, 그건 다행이죠. 네, 이렇게 일단은 받고 뭐 한번 이렇게 다 봤는데 뭐 진짜 별 <laughs> 다른 내용이 없네요. 네, 오늘 이거 하려고 아침부터 네, 뭐가 나올지 진짜 기대하면서 이렇게 계속 기다렸는데 별로 볼 건 없습니다. 이벤트 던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뭐 신규 상품 정도 나온다. 뭐 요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형님들, 저는 이따가 실시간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 고생 많으셨고요. 득템하시고 항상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